안녕하세요. 북미통 감자입니다. 최근 해외에서 연이어 호평받고 있는 한국 영화, 드라마를 보면서 문득 멋진 트레일러로 세계의 이목을 사로잡고 한동안 통 소식 못 들은 국산 게임들이 생각나더라고요. 중간 점검도 할 겸 한국 게임 기대작들 중에서 트레일러 영상 조회수 및 소셜미디어에서 언급되는 빈도를 바탕으로 딱 5작품 꼽아봤습니다. 그럼 지체 없이 가볼게요. 5위는 P의 거짓입니다. 네오위즈 산하 라운드8 스튜디오에서 개발하는 무려 국산 소울라이크 게임이고요. 캐릭터나 배경 디자인 등 암울한 분위기가 블러드본 느낌이 많이 들어서 K-블러드본이라는 별칭도 생겼는데, 피노키오를 잔혹동화 느낌으로 각색한 독특한 컨셉으로 국내는 물론 해외 게이머들에게도 눈도장 확실히 찍어놓은 작품. 작년 공개된 알파 게임 플레이 영상도 호응을 이끌어내며 블러드본 후속작에 목마른 소울 팬들 가슴에 불을 지펴놨습니다. 크라트라고 하는 가상의 근대 유럽 벨레포크풍 도시에서 눈을 뜬 피노키오가 제페토 영감을 찾아야 한다는 단서 하나만 갖고 홀로 갖은 위협이 도사리는 도시를 누비는 내용으로 거짓말을 하나씩 할수록 점점 인간이 돼간다는 방식이 흥미롭고요. 오픈 월드는 아니지만 각 퀘스트를 어떻게 수행하느냐에 따라 진행 루트가 달라지며 분기별로 멀티 엔딩이 기다리고 있어서 나름 자유도도 있겠고, 적으로 상대하게 될 꼭두각시, 자동인형들의 면면과 피노키오의 왼팔에 부착해 쓰게 될 다양한 무기조합, 신체 개조를 통해 스킬을 얻는 시스템도 기대를 모읍니다. P의 거짓을 접한 해외 게이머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오늘 밤 제페토가 사냥에 참여한다. 블본의 명대사 오늘 밤 게르만이 사냥에 참여한다에다가 피노키오의 아버지 제페토를 집어넣은 말장난이죠. 이외에도 광기에 사로잡힌 블본 게스코인 신부의 대사, 사방의 야수, 너도 머지않아 그들 중 하나가 될 거야 를 사방의 인형, 넌 머지않아 살아있는 아이가 될 거야 로 바꾸는 등 대부분이 블본에 빗대어 이야기하는 모습. 그렇다고 표절이라는 식으로 비꼬는 기색은 없고요. 블본 후속작이 안 나오니까 피노키오가 대신 보여주려나 본데, 바이오샥, 디스아너드, 블본 팬으로서 이 게임 모든 면이 합격이야 등등 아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입니다. 앨리스 매드니스 리턴즈 나온 지 한참 됐는데 마침내 흑화 피노키오가 나오는 건가? 피노키오를 주인공으로 이렇게 근사한 게임이 나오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이렇게 원작을 비튼 컨셉에 대해 흥미로워하는 모습들도 보이고요. 쓰러뜨린 적들의 부품을 피노키오가 장착할 수 있다면 더 쩔겠는데 그냥 무기만 취하는 게 아니라 피노키오 외형도 좀 변하는 부품 교체처럼 제페토가 끝판왕이면 소름 돋겠다 같은 희망사항까지 적어가며 부푼 기대감을 한껏 드러냈습니다. 이처럼 전세계 어느 누가 보더라도 흥미롭게끔 컨셉이랑 아트 정말 잘 뽑힌 것 같은데, 소울라이크의 꽃은 또 전투 밸런스, 레벨 디자인이다 보니 이런 디테일을 얼마나 잘 살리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네요. PC, 플레이스테이션 5, Xbox 시리즈로 나올 것으로 보이고 출시일은 미정입니다.
4위는 리틀 데빌 인사이드입니다. 아기자기하면서도 디테일이 살아있는 독창적인 아트로 주목받은 3D 액션 어드벤처 RPG 게임이고요. 아트만 독특한 게 아니라 게임 진행도 남다른 게 그냥 괴물들이랑 싸우는 액션 게임이 아니라 이 현실과 판타지 중간 어디쯤 있는 세계에서 다른 이들과 교류하며 살아가는 일상, 여행에도 중점을 뒀다고 합니다. 다 좋은데 문제는 이게 2015년부터 킥스타터에 프로젝트 런칭하고 크라우드 펀딩을 한 게임이거든요. 7년을 꽉 채우는 동안 계속 발매 일정을 연기하면서 아직도 발매일이 미정이라 펀딩 참여한 사람들은 황당할 만도 한데 반 포기 상태였다가도 한 번씩 트레일러를 터뜨려주니까 무슨 희망 고문인가 싶기도 하고요. 그래도 작년 플레이스테이션 쇼케이스에서 꽤나 비중있게 다뤄지면서 플스 공식 유튜브에 올라온 조회수가 무려 200만을 향하고 있으니 아직 기대감은 건재하다고 봐야겠죠.
During his Billy needs to resort to his survival instincts and make use of whatever he has to survive.
반응들은 어떨지 같이 한번 보시면요.
Often being exposed to the harsh side of Mother Nature.
이번 플스 쇼케이스에 훌륭한 게임 많았지만 나한텐 이게 제일 흥미로웠어. 이런 게임들이 더 많아져야 돼.
A desert environment is one such place.
아트 스타일 완전 좋아. 아주 독창적인 게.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와서 하고 싶은 그런 타입의 게임이네.
Finding safe places to and cooking up food is all part of the journey.
등등 기존에 알던 어떤 게임들과도 다른 비주얼에 반가워하는 모습.
This time, Sub-Zero came, and worse, caught in a snow blizzard.
의외로 오랫동안 밀린 발매일에도 괘념치 않고 2015년에 킥스타터로 후원했던 기억이 나는데 드디어 거의 다 만들어진 것 같아서 기쁘다 라거나 볼 때마다 점점 근사해지네.
Struggling to walk the mountainous snow.
이거 하나만으로도 플스 쇼케이스 본 가치가 있었어 라는 관대한 댓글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What will fate? Read Billy throughout his journey and imagine what he has to face.
아무튼 이렇게까지 판을 벌렸으니 곧 나오긴 하겠죠. 보통 게임은 급하게 내느니 연기하더라도 제대로 만드는 게 낫다는 게 정설인데 7년은 좀 심한 것 같긴 해요.
Some expected, more not.
알려지기로 처음에 형제 2명이서 시작한 프로젝트라고 하거든요. 완성도 높게 공들여 만드느라 그런 거라 믿고 싶고, 참 게임 만들기 척박한 환경에서 새로운 거 뽑아내느라 고생일 인디게임 개발자분들 모두 좋은 결실 거두길 응원합니다. 일단은 PC, 플스 4, 5로 먼저 나오고 나중에 멀티 플랫폼으로 가는 수순을 밟을 것 같고요. 발매일이 일단은 2022년 예정인데 이게 N년째 반복 중이다 보니 일단은 마음 비우고 한번 기다려보죠. 3위는 붉은 사막입니다. 펄어비스가 만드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원래 검은 사막처럼 MMORPG로 가려고 했다가 방향을 틀어 오픈 월드 게임이 되면서 해외에서 더 관심을 모으게 된 작품이죠. 2020년 더 게임 어워드에서 공개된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가 펄어비스다운 화려한 그래픽으로 나름 큰 반향을 일으키며 한동안 별다른 소식이 없었음에도 이 장르 팬들 사이에서 심심찮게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각자 처연한 사연을 간직한 맥더프 용병단의 시선을 따라 광활한 파이웰 대륙 곳곳을 누비게 될 텐데요. 차가운 암석 사막, 드넓은 평야 같은 아름답고도 혹독한 자연부터 마을마다 구석구석 고유의 문화를 체감하는 와중에 이 세계의 역사와 운명에 깊숙이 관여하게 되는 줄거리랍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triple A open world 콘솔 게임이라니 감개무량함과 동시에 걱정이 되는 부분도 분명 있는데요. 한물 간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어쌔신 크리드식 오픈 월드, 즉 심부름식 반복적인 퀘스트들로 피로감을 주는 게임만은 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게임 배경도 어찌 보면 살짝 진부하다고 할 수 있는 중세 판타지라 요즘 게임 디자인의 대세라고 할 수 있는 신비감을 주는 비밀스러운 오픈 월드를 구축하거나 아님 뭔가 붉은 사막만의 색다른 킬러 컨텐츠가 있어야 높아질 대로 높아진 게이머들의 눈높이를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인지 댓글 반응도 은근 우려 섞인 어조가 많이 눈에 띄는데, 개발사 제발 제대로 준비됐을 때만 출시해줘. 이건 그럴 자격 있어. 아주 인상적인 테크 데모처럼 느껴졌지만 난 이 작품 믿어. 펄어비스는 화려한 전투랑 애니메이션 어떻게 만드는지 아니까. 세계관이랑 스토리 전반도 그만큼 잘 뽑히길 바랄 뿐이야. 솔직히 보기엔 훌륭한데 무엇보다 유니크한 사이드 퀘스트가 많았으면 좋겠어. 요즘 많은 게임들이 이 부분이 부족한 것 같거든. 심부름 타입 퀘스트만 하지 말고 틀에서 벗어나는 거. 이 정도는 긍정적인 반응에 속하는 게 다운그레이드 될 게 뻔하네. 초당 15프레임 좀 보소. 이렇게 작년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의 그래픽 퍼포먼스 지적도 보이고 나오면 믿을게 라거나 진짜 사이버펑크처럼 되지만은 않길 바래. 보기엔 진짜 멋지니까. 같은 댓글이 추천수가 많은 걸 보면 앞으로 개발에 많은 고심도 필요하겠습니다. 발매일은 연기되면서 아직 미정이고요. 애초에 해외 콘솔 게이머들을 메인 타겟으로 잡고 시작한 게임인 만큼 콘솔 플랫폼 출시를 우선으로 하지만 PC로도 같이 나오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어머니시여, 저희는 지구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2위는 프로젝트 이브입니다.
적들을 물리치고 인류를 구원하려는 신성한
데스티니 차일드의 시프트업이 만드는 본격 hack and slash 액션 게임으로 네이티브라는 외계 세력의 지구 침공으로 많은 사람이 죽고 살아남은 인류라곤 다른 행성으로 도피한 상류층과 지구에서 숨어 지내온 몇몇 하층민들이 전부인 상황.
바쳐 싸울 것을 저희의 죄를 사하여
인류는 지구를 되찾기 위한 최후의 작전 프로젝트 이브를 시행하고 부대원을 파견하는데 어쩌다 보니 홀로 지구에 도착하게 된 이브가 멸망 후 세상에서 외계 침략자들을 썰어나가는 이야기고요.
지지 않게 하소서.
작년 최대 규모였던 9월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쇼케이스에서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로 깜짝 오프닝을 장식하며 화려한 신고식을 했죠. 베이오네타나 니어 시리즈를 연상케 하는 스타일리시 액션이 꽤 많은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며 주목받았는데요. 호쾌한 전투 연출이나 몬스터 디자인, 음악도 끝내줘서 한편의 뮤직비디오를 보는 듯 눈과 귀가 즐겁기도 했지만 사실 화제가 된 이유가 그뿐만은 아니었습니다.
좀 된 일이긴 한데 북미통에서도 게임 그래픽 관련해서 자주 인용하는 디지털 파운드리의 한 게임 영상 리뷰어가 게임 내 주인공 캐릭터의 과도한 성적 묘사를 지적하며 시대에 뒤떨어지는 디자인이다, 보기에 불편했다며 불쾌감을 드러냈거든요. 이게 트위터에서 작은 이슈가 되면서 이 무슨 문화 우월주의 같은 발상이냐, 애니메이션 미소녀 캐릭터를 비도덕적인 걸로 매도하지 마라 등등 해당 리뷰어에 대한 비난의 화살이 쏟아졌습니다.
아직 기다리고
의견이야 저마다 다르겠지만 적어도 이 게임을 니어 시리즈나 베요네타의 연장선으로 보는 상당수 게이머들은 게임이나 애니 캐릭터 섹시라는 뜻으로 통용되는 새 와이프감이 등장했다며 열광하는 모습도 포착되고요. 그럼 첫 장면부터 레이 트레이싱 되는 신박한 엉덩이를 클로즈업하며 19금 액션이 뭔지 확실하게 보여준 프로젝트 이브. 해외 게이머들 뜨거운 반응 만나보실까요? 드디어 촉수괴물과 실제 맞다이 뜨는 소녀 등장. <clears throat> 소양 있는 문화인으로서 이 게임 인정. 저의 아주 훌륭한 뒷이야기가 있어 보이는구만. 개좋다. 니어랑 베요네타, 데빌 메이크라이 섞어놓은 듯 대흥분. 몬스터랑 캐릭터 디자인도 얼마나 굉장한지 좀 얘기해보면 안 될까? 이 게임의 모든 게 다 쩔어 보여. 그리고 끝으로 뷰티풀 게임. Booty는 엉덩이의 속어 같은 건데 뷰티풀을 변형해서 엉덩이로 가득한 게임. 약간 색드린 말장난 같은 거죠. 이렇게 보면 어찌됐든 이목을 끄는 데는 확실히 성공한 모습이고 개발사 김형태 대표도 그 결과물에 만족스러웠는지 고생한 직원들한테 플스5를 한 대씩 선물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만 해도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던 플스5를 그렇게나 많이 어디서 다 공수했는지가 제일 궁금하네요. 플랫폼은 일단 플스5는 확정이고 PC와 Xbox 시리즈로도 나올 것 같긴 한데 아직은 두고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1위는 도깨비입니다. 이것만큼은 뭐 이견의 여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작년 게임스컴에서 공개된 게임 플레이 영상이 말 그대로 대박이 터지면서 조회수가 어느덧 840만에 육박. 오죽하면 그 후 연말 게임 시상식에서 그래픽 퍼포먼스를 과시하는 뮤직비디오 하나 보여줬을 뿐인데 370만 조회수가 나올 정도로 여파가 크다고 해야겠죠. 한국판 포켓몬이랄까요? 이 우리들의 친구 도깨비들을 잡아 자신들 연구의 실험용으로 억압하는 미래 악덕 기업에 맞서서 도깨비들을 구하고 우정을 쌓아 함께 여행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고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모델로 한 참신한 오픈 월드, 개성 넘치는 도깨비들, 기상천외 탈 것과 무기들까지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꿀잼 포텐 한가득이라 여러 해외 유력 게임 매체에서 펄어비스 인터뷰를 따가고 저마다 특집 기사를 낼 정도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난 해외 미디어 반응 영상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고요. 오늘은 댓글을 통해 세계 각지 게이머들의 목소리 담아봤습니다.
지금 시방 뭘 본 건지 모르겠는데 이 게임 지금 당장 하고 싶어. 트레일러 첫 1분간 에이, 잼민이 게임이야? 트레일러 중반 홀리 이거 당장 플레이하고 싶어. 나 32살인데 이거 보고 그냥 백팩 메고 훌쩍 모험 떠나고 싶어졌어. 나한테 남아있었는지조차 잊었던 동심의 상상을 완벽히 담아낸 트레일러야. 실제 게임이 트레일러가 주는 느낌 비스무리하게만 잘 나와줘도 다음 집착할 취미를 찾은 것 같네. 한국이 드디어 강력한 몬스터 수집 게임을 만드는구나. art direction 너무 마음에 들고 이토록 매력적인 게임 세계는 본 적이 없어. 뭐지? 이렇게 내 취향이랑 정반대로 생긴 게임도 없었는데 순전히 이 미쳐 날뛰는 트레일러가 너무 흥미로워서 꼭 해봐야만 하겠어. 살면서 본 최고 비주얼 게임 중 하나. 아직도 현실 같지가 않네. 오랜 기다림 끝에 우리가 그토록 포켓몬 게임에 바래왔던 것들이 여기 다 있네. 펄어비스는 그래픽 뽑는데 천재들이야. 음악도 개좋고. 펄업, 당신의 능력을 보여줘. 요즘 애들은 이 게임을 하면서 자랄 거라 생각하니 엄청 부럽다. 이 게임 딸 때문에 살 거 아니고 날 위해 살 거야. 이거 뭔데 그래픽이 내가 여태껏 본 게임 중 최고인 거지? 이 게임 포켓몬 레전드를 디자인과 학생의 게으른 숙제처럼 보이게 만드네. 여기까지 역시나 포켓몬과 많이 비교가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런 폭발적인 반응을 보면 모르긴 몰라도 이 게임판에서 포켓몬의 대안을 찾는 목마름이 꽤 컸던 것 같죠. 도깨비는 플레이어 캐릭터와 나란히 같이 싸울 수 있다는 차별화된 강점을 잘 살려 완성도 있게 나와준다면 포켓몬 몬스터헌터, 잼민이 GTA라는 별명에 걸맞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대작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마음껏 설레보렵니다. 지금까지 해외에서 주시하고 있는 국산 게임 5가지 꼽아봤습니다. 5게임의 공통점, 공교롭게도 발매일이 모두 미정이란 사실인데요. 개인적으로 기왕 새롭게 도전하는 거 급하게 가지 않았으면 합니다. 특히 펄어비스는 도깨비랑 붉은 사막을 같이 준비하고 있는데 둘 다 triple A급 프로젝트이다 보니 작업량도 걱정이 되더라고요. 게이머 입장에선 당연히 하루빨리 해보고 싶은 마음 굴뚝 같지만 과다한 업무량으로 피해보는 사람 없게 차근차근 잘 만들어줘서 하는 사람과 만드는 사람 모두에게 행복한 게임들로 한국 게임 산업이 질적으로 도약하는 신호탄이 되길, 그리고 3N도 제발 정신 차릴 수 있게 만들어주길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이 중에서 아님 제가 미처 다루지 못한 한국 기대작 중 여러분이 눈여겨보고 계신 게임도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금방 또 게임만큼 재미있는 통큰 게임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